예, 동생이죠.
모리아 주타누간, 아리아 주타누간.
그렇습니다. 모리아는 LPGA 공동 수석 합격을 했고요. 네, 박세리 선수가 오늘 잘하고 있습니다. 버디 네 개, 보기 하나, 오늘 세 타를 줄이고 지금 마지막 홀. 어, 잘 왔죠? 네, 한 타를 더 줄일 수 있습니다.
네. Good shot. Nice 버디.
네, 됐죠?
육십팔 타.
네.
파포의 삼 번 홀 그린 밖에서 퍼터로 공략하는 박세리.
어, 이게 들어갔군요. 네, 지금 선두권에 있는 여덟 명의 선수 중에는 한 선수밖에는 타수를 못 줄이고 있어요. 어, 이것도 좋아요.
나이스 good shot 박세리.
네. 어, 네.
버디 박세리.
네, 뭐 어제 말로는 다 그렇게 합니다만, 네, 마지막 날 되면 긴장감을 해소를 잘 못해요. 어, 계속 지켜보는 게, 네, 꽤 먼 거리인데, 네, 그때 좋죠.
네, 또 들어갔네요. 예. 역시 good shot.
네.
버디 성공.
네. 세리 선수, 네, 심상치 않습니다.
시암 컨트리 클럽 올드 코스 박세리 세 번째 샷.
구십칠 야드가 남은 거리입니다. 어우, 좋아요. 네.
Good shot. 아, 들어갔네요.
네. Bump and run을 하는 게 좋을 듯한데요.
이 단에서 삼 단으로 올라오는 그 경사요.
네. 오른발에다 놓고 볼을 치면서 클럽 헤드를 릴리즈를 시키면 앞으로 굴러 올라갈 수 있는데 저렇게 찍어 치면 스핀이 걸려서 오, 네.
어, 절묘했어요. 예.
아, 잘 됐습니다. 네.
말씀해주신 경사에 절묘하게 떨어졌습니다.
그렇습니다.
네, 마지막 홀 버디. 시즌 첫 대회에
한 대 못한 적도 있었죠. 네, 박세리 선수 이번 대회 기대를 좀 해봤습니다만 조금 아쉬웠습니다. 삼 라운드에 타수를 네, 잃어서 네, 아주 짧은 샷, 네, 멋진 샷을 보입니다.
어, good shot. 와 미야자토 미카 선수가 한 조로 플레이를 펼치고 있군요.
네, 박세리 선수 아주 가볍게 버디를 하나 했습니다.
이게 가장 어려운 홀인데 다시 또 버디 기회가 나왔다. 이거 참 어떤 것을 의미하는 것일까요?
박세리 십칠 번 홀 버디 들어갑니다.
오, 들어가요.
나이스 버디. 자, 지금 스코어가 십 오버파로 사실 컷 통과가 쉽지 않은 스코어인데 한타를 줄이면서 이제 구 오버파.
박세리의 십사 번 홀 세컨 샷.
아, 좋습니다. 네. 어우, 됐습니다.
버디.
네. 아우, 다시 또 왔, 좋은, 게, 좋은 샷이죠? 네. 네, 나인 언더로 올라가서, 네.
나인 언더 박세리.
오늘 일 번 홀 피니치 앞에서 이십사 야드 왼쪽에서 오야드입니다.
이십오 승 중에 메이저를 다섯 번 우승을 한 박세리 선수죠. 십팔 년도에 두 번 메이저 우승, 이천일 년도, 이 년도에 각각 한 번씩, 이천육 년도에 LPGA 챔피언십만 세 번을 우승을 했습니다. 어우, 좋은 샷이네요.
아주 좋습니다.
네.
박세리 선수입니다. 좋은 세컨 샷. 턴 마무리입니다.
네.
네, 연상케 하는데요. 그때처럼 성적도 계속 좋았으면 좋겠어요.
전성기 때도 어떤 그, 그 집념이 아주 강하게 나타날 때 머리를 짧게 좀 잘랐나요, 박세리 선수가?
어, 항상 전성기 때는 항상 짧았더래가지고요. 네, 굉장히 승부욕도 강하고 지금 얼굴 모습이 그때 모습을 상상하게 만들어요.
아, 그렇군요. 네. 박세리 선수의 구 번 홀 버디 장면입니다. 아, 잘했군요. 네.
자, 이어서 이제 박세리 선수입니다. 자, 정말 그 뭐 박세리 더 이상 뭐 설명이 필요 없는 이 박세리 선수인데요.
네.
어, 소위 혓바닥 홀 이렇게도 부르는데 짧으면 다 내려오는 그 멀리서 보면 혓바닥 같이 이제 보인다고 해서 그렇게 부르기도 하더군요. 박세리입니다.
아, 잘 쳤어요.
잘했습니다. 네. 버디 펫 떨어뜨립니다.
네요. 네, 출발은 좀 불안했지만 두 타 이런 거를 다 만회를 했습니다.
핀 뒤에 가서도 내리막이고 또 핀 앞에서도 내리막이고.
아, 네. 내리막이고
예. 그래서 아까 유소연 선수가 굉장히 과감한 펫을 성공을 했는데요. 그 어차피 홀 뒤로 오르막이기 때문에요.
오르막이기 때문에 음, 박세리의 버디 펫 됐습니다.
예, 자신 있게 친 것 같아요.
어, 네.
성공입니다. 아, 공이 가다가 아, 조금 빗나갈 것 같자 갑자기 공이 핸들을 틀어서 홀 쪽으로 확 가는 아, 절묘한 펫이었습니다. 박세리입니다. 십육 번 홀.
어우, 네,
예.
잘했어요.
좋습니다.
십육 번 홀 박세리 선수의 버디 펫 들어갔습니다.
네, 좋습니다.
세컨 샷 박세리.
어,
어,
됐습니다. 네. 또 하나의 버디 기회를 잡는 박세리 선수입니다.
네.
아,
들어갑니다.
돌아왔습니다.
네, 잃었던 타수를 다 만회를 했습니다.
창틀 위에 올라가 있어요. 아주 위험한데.
그렇죠. <laughs>
<laughs> 십오 번 홀 박세리 선수 버디 퍼트입니다. 예, 성공입니다.
오랜만에 성공했네요.
박세리 십칠 번 홀 버디 펫
잘 쳤습니다.
성공시켰습니다.
앞서 벙커가 아니라 지나와서 좀 러프였군요. 어, 좋아요. 거리감 좋습니다. 네, 깃대 왼쪽.
어, 많이 볼 필요 없는 위치죠. 똑바로 딱 강하게 쳐주면 들어갑니다.
네, 나이스 버디 박세리. 자, 한타를 되찾으면서 이제 이 오버파로 육 번 아이언 티샷 박세리.
늘 일관된 스윙 루틴을 지금 보여주죠. 박세리 선수요.
아, 좋아요.
어, 좋습니다.
깃대 앞쪽.
네. 그러나 오늘 퍼트
버디. 네, 떨어집니다.
좋아요. 네. 근데 아닌데요.
자, <laughs> 네.
박세리 선수는 잘 안 속는데요.
십삼 번 홀. 박세리 선수의 버디 시도. 네, 들어가는군요.
기울어지는 듯한 이런 자세를 취해야 아주 깨끗하게 맞는 웨지샷이 구사가 되죠.
두 번째 샷 박세리. 네, 깃대 왼쪽 편.
지금 등 쪽이 약간 높아요. 그렇기 때문에 왼쪽을 봐야 되는데, 네.
네, 들어갑니다. 나이스 버디.
어제 육십팔 타로 참 경기를 잘했던 박세리 선수인데요. 오늘 두 타를 잃고 있습니다.
네, 지난해에도 공동 사 위를 하면서 이 코스에서 좋은 경기를 하는 박세리 선수, 이천이 년도 본대회 우승자죠. 아, 샷도 좋습니다.
자, 조금 전에 팔 번 홀 상황인데요. 신지애 선수가 버디를 성공시켰고.
아, 잘 쳤습니다.
버디 성공. 두 홀 연속 버디네요.
음, 아마추어 분들이 어려워하는 게 아마 그래서 그렇지 않을까. 주로 다 띄우려고 엎어블로우를 쳐서.
오,
어, 박세리.
박세리 성공입니다. 박세리 선수도 전반에는 타수를 잃었습니다만 다 만회를 했고요. 결국 오늘 한 타를 줄이는군요.
최나연 선수 전반에 두 타를 줄이는 경기를 보입니다. 박세리 그냥 건너간다면 선수들이 좀 아쉽겠네요. 많은 선수가 버디를 하고 있습니다. 박세리 팔 번 홀, 육 번 홀 버디, 버디 세 개 기록하고 있는 렉스 톰슨이고요. 박세리 내리막 흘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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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니다.
아, 아주 빠른 내리막인데 잘했군요.
정말 예.
남은 거리가 한 칠십, 팔십 야드밖에 안 남을 듯 했는데.
박세리 십팔 번 홀입니다.
아우, 네.
들어갔습니다. 마지막 홀 버디를 기록하면서 오늘 어, 버디 다섯 개, 보기 두 개를 기록하면서
네, 저렇게 이 번 홀에서 버디를 하면 마음이 한결 가벼워질 거예요.
네. 사 번 홀 박세리 성공시킵니다. 박세리 육 번 홀, 사 번 홀에서 버디 시작한 박세리
파파이브 홀에, 네.
어, 평정심이 깨진 것 같아요.
마지막 날 한 홀에서 세 타를 잃으면, 네, 전의를 상실하죠.
네.
네, 박세리 선수.
아우, 좋네요. 퍼팅 어떻게 달지 예, 확신이 없고요. 오, <laughs> 네.
네.